<목소리> 아, 사실 그만큼 긴장을 아, 지금, 했다는 거예요. 이인조수수가3삼연이고 아, 지금 네, 네, 방비에서 네. 뭐할수 없습니다. 아 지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기는 아, 지금 SBS 등촌동 투설. 수사했습니다. 말간입공하 그렇죠 왼쪽 오자. 오. 첫 번째 페이크. 페이크. 스매시 네. 잠수. 그렇지. <드> 짧게 하어요 짧게 맞어요라격 짧게, 길게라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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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짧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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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짧 스매시. 아 정말, 3대3에서 아유, 정말, 3대3에서 아유, 야대 사, 사대 삼. 라경민 선수가 점수를 냈습니다. 좀 보세요. 좀 보세요. 아 지금 너무 멋진 겁니다. 네네. 자, 지금 가시 역전. 열0광에도완니히 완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시 역전 있어요. 그렇죠. 4대 3. 네. 4대 네, 3. 공격적을 네. 넓게 보라고요. 네, 매치 포인트. 넓게 봐요. 아, 야, 정말. 아, 정말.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잠깐만요. 락키, 락키, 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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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야락는락그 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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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지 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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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탈락락락 이 시원합니다. 시험 와, 와, 시원합니다. 어지 양도 은지 양이지만 오. 먼저 오. 우리 오. 은지 양에게 영원히 네. 잊지 오. 못할 오. 좋은 추억을 선물해줄때 감독님의 넓은 마음에 다시 한번 박수 부탁 드리겠습니다. 감독님, 고맙습니다. 예, 네. 일단 뭐 우리 낙임 선수가 이렇게 오. 시합을 해봤는데 어땠었어요? 처음엔 긴장했는데 네. 하다 보니까 네. 재밌어졌어요. 아. 일단, 뭐, 우리 감독님이야. 지금 뭐, 시립팀, 프로 선수들을 감독님, 가리키는 감독님이시니까, 이제 뭐, 은지야, 일단, 어떠셨습니까? 이 좁은 공간에서 이 강력 조절을 한다는 게 굉장한 거거든요. 코트를 활용도가 길이 뛰어났죠. 예, 그래서, 다음 달부터 사실, 주니어 세계선수권 대회가 있습니다. 전주에서 네. 그, 그때도 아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주니어 선수로 제가 뛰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앞으로 한 5년 후면, 뭐 올림픽 무대에서 볼수 있지 오 않을까. 와, 와, 안성훈 형. 대단하다. 은지야, 어 우리 기억해줘. 자, 놀라움을 넘어 전율을 끼게 해준 두 어린이 선수에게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은상상을초초하하 슈퍼 퍼개 스타 타킹찾찾왔왔다 하는데요. 경공 g c h a 엔 a w 너 천재경! 수 n 이를이를합니합니다들어와 a n 와 u t e n d 타 g a m s o 기다려. Songabida, s u r 오, 자, 아, 먼저 우리 스타 킹시계 여러분들 에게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근이 아빠 안성에서 온 김은호입니다. 예, 환영합니다. 아니, 아버님, 오늘 주인공 이름이 수근이거든요. 이름이 굉장히 저는 친근하거든요. 예, 얘가 수근이인 이유는 예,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수근이는 뭘 잘해서 천재 견소리를 듣는 겁니까? 아, 잘 보세요. 예, 수근이는 이 장애물을 걷는 다음. 여러 가지 음료수 중에서 우유를 딱 집어오는 걸 보여 드리겠습니다. 진짜로요? 여기 지금 상상을 초월하는 장애물이 있는데 네. 여기를 넘어. 이 장애물을 다 넘은 다음에 여기 보니까 지금 콜라도 있고 우유도 있고 요구르트도 있고 주스도 있는데 소리 네. 입장에서는 이게 헷갈리거든요. 그렇 근데 정확하게